333번을 같이 한번 봅시다. 1번을 한번 살펴봅시다. 1번에 creating이라고 하는 ing가 나오는데 뒤에는 and가 있다. 그럼 무슨 문제로 어떻게 풀어야 되죠? 등위 접속사의 병렬 구조. 오케이. 좋아요. 눈으로 살펴보니까 ing는 있어, 없어? 있네. 여기, 그지? 그러니까 얘랑 같으면 맞겠죠? 우선 정확하게 한번 분석을 해봐야 될 것 같아. Though he probably was not the first to do it. 자, 비록 그가 아마도 첫 번째는 아님에도 불구하고, 무슨 첫 번째? To do it. 그것을 한 첫 번째는 아님에도 불구하고, 당연히 이 do it 그것하고 첫 번째 이런 내용은 다음 문장에서 나오는 거지. Dutch eyeglass maker, 네덜란드의 안경알을 만드는 사람인 헨 리퍼스리라는 사람이 get 얻었습니다. credit이 뭐죠? 인정. 인정이란 뜻이야. 인정을 얻었다. For 뭐에 대한 인정이야? For putting two lenses. Put 두다란 뜻이지. 두 개의 렌즈를 둔 것에 대해서. 동명사고 동명사의 목적어고 어디에다가? On either end of the tube. 튜브지. 튜브 끝이야, 끝. 그러니까 튜브의 양쪽 끝을 얘기하는 거죠. 거기다가 두 개의 렌즈를 둔 것에 대한 인정을 얻었습니다. 언제? In 1608, 1608년에. And 그리고 creating a spyglass. 우선 소형 망원경이라고 하는 것을 만든 것에 대한 인정을 얻었다. 여기 이제 for 같이 쓰는 건데 생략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소형 망원경을 이제 만드는 것에 대한 인정을 얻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병렬 구조로서 ing는 잘 사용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지. 1번은 맞는 것으로 확인을 해 주시면 될 듯. 2번에 있는 that을 같이 한번 봅시다. 우선 앞쪽에는 discover이라고 하는 동사처럼 보이는 애들이 있어. who가 있고, who니까 이제 관계대명사인데 관계대명사 뒤쪽에는 동사 하나는 반드시 나오잖아. 그지? 주어는 없을 수 있고. 그래도 한번 문장 분석을 좀 해봅시다. Even then, 심지어 그때 여기 it was not Lippershey but his children who discovered that the double lens made a nearby weather vane look bigger. 자, 여기 무슨 문장 구조지? 여기까지. It was who. 요걸 that으로 써도 되는데 이게 무슨 구조죠? It is that 강조로 봐야 되게. 요거 해석할 때는 조금 편하게 이렇게 it was를 지우고 who를 지우면 된다. Lippershey가 아니고 그러나 누구? His children. 얘가 주어가 되는 거지. 그래서 아이들이 discovered that 발견했다. 요것을 이렇게 되는 거지. 해석은 어떻게? 바로 Lippershey가 아니라 그의 아들들이 발견했다 that절을 이렇게 가야 되겠지. 그래서 that은 접속사로 봐야 될 것 같고, 자, 그래서 뒤에 보니까 double lens 두 개의 렌즈는 made 만들었어, 하게 했어. Nearby weather vane 근처에 있는 그 풍향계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조금 더 크게, 더 크게 보이도록 만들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지. made는 무슨 동사로 쓰였고? 사역동사로. 그래서 weather vane 요게 목적어고 요게 이제 목적격 보어로 쓰였다고 볼 수 있겠지. 뒤쪽 문장 구조가 완벽한 접속사 that으로 볼 수가 있겠죠. 접속사 that은 어떻게 쓰여? 뒤에가 완벽하고 주어, 동사, 목적어로 이거 자체의 이 형태가 삼형식 구조로 주어, 동사, 목적어인 거지. 만약에 오형식이면 여기에 목적격 보어가 또 나와야겠지. 동사의 종류에 따라서 뒤에 부분들은 바뀌어지는 거니까. 이게 어디에서 쓰여? 문장 내에서 명사처럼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위치에서 쓰인다라고 볼 수 있겠지. 우리 여러 번 천일문에서 공부했던 것들이고 이런 것들이 눈에 보여야 돼. 정확하게 분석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어법 문제 풀 때, 독해할 때 어떻게 해야 돼? 표시하면서 해야 돼. 주어, 동사, 목적어, 전치사구 괄호치고 이 연습을 반드시 좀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that은 맞는 것으로 확인해 주시면 될 듯. 이렇게 1번, 2번 살펴봤고 3번으로 갑시다. 3번 보니까 much가 나왔는데 뒤에 보니까 뭐가 나왔지? more라고 하는 비교급이 나왔다라고 볼 수 있겠지? 그러면은 much는 뭐로 쓰인 거지? more, 그 다음에 er, less 이런 애들을 우리가 무슨 뭐라고 얘기하죠? 비교급이라고 얘기하잖아. 비교급. 얘네들은 더라는 뜻이고 less는 덜이라는 뜻이잖아. 얘네들을 훨씬이라는 의미로 쓰고 싶어. 그럴 때 여기에서 어떤 표현들이 이 비교급을 수식할 수가 있는 거지? 쭉 말할 수 있어야 돼. 뭐, much, still, far, even, 그 다음에 a lot. Many 같은 표현 안 되고 very 같은 표현들은 비교급을 수식해 줄 수가 없다라는 거지. 얘네들이 요렇게 more 또는 er, less 이런 애들을 수식해 줄 수 있다. 이 초기의 도구라고 하는 것, 이게 이제 소형 망원경이라고 하는 것은 not more than 이라는 표현은 무슨 뜻이죠? 뭐뭐에 불과한 이라는 뜻이야. 장난감에 불과했다라는 의미로 볼 수가 있는 거지. 이렇게 강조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장난감에 불과했다라는 표현인데 의미를 조금 더 더해주는 그런 느낌으로 쓰였다라고 볼 수가 있겠지. 진짜 장난감에 불과했다. Because 그 이유는 lens were not very strong. 그 렌즈가 그렇게 아주 강하진 않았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계속해서 봅시다. Galileo who heard about the Dutch spyglass and began making his own. 갈릴레오, 이 사람은 이런 사람이고 heard, 들은 뭐에 관해서? 네덜란드의 그 소형 망원경에 대해서 들은 사람이고 또 어떤 사람? 또 시작한 사람이지. 병렬 구조로 계속 가야 되겠고 그의 자신의 망원경, 소형 망원경을 만들기 시작한 갈릴레오라는 사람은 이게 주어고 realizing right away. Right away는 바로라는 뜻이죠. 바로 깨달으면서 뭐를? 이것을 how useful the device could be. 자, 그 장치라고 하는 것이 how 다음에 형용사가 나오면 how는 무슨 의미로 해석해야 돼? 얼마나 라는 의미로 해석해야 되겠지. 그 장치가 얼마나 유용할지. 근데 누구에게? To army and sailor. 선원들 그리고 군대. 여기에 얼마나 그 장치가 유용할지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깨달으면서. 중요한 건 어때? 지금 이 문장에서 동사가 없는 상황이란 말이야. 그죠? 그래서 정답은 얘가 돼야 되겠지. 깨달으면서가 아니라 갈릴레오가 realize, 깨달았다. 과거로 동사가 되는 것이고 요게 뭐가 돼야 돼? 목적어가 되는 거지. 얼마나 그 장치가 유용할 수 있는지. 뭐에?
군대 그리고 선원들에게 얼마나 유용할 수 있는지를 이 사람이 깨달았다. 동사의 위치다. 항상 얘기하죠. ing, pp, to do. 얘네들은 동사일 수 있다. 정말 자주 나오는 포인트이기 때문에 반드시 기억을 좀 해 주십시오. 알겠죠? 자, 그래서 정답은 4번이었다 보시면 되겠고. 자, 5번으로 가서 보니까 to point one. 자, decide라고 하는 표현 이거 보면서 그냥 넘어가야 돼. Decide, plan, want 이런 표현들은 to부정사를 뭐로 취한다? 목적어로 취한다라고 볼 수 있겠지. 문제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래도 의미를 한번 살펴보면 as he made better and better spyglass, 그가 만듦에 따라서 더 점점 더 나은 소형 망원경을 만듦에 따라서 which were later named telescope. 근데 그것이 나중에는 어떻게 됐어? 이게 주어 없고 이거 동사고 요게 이제 PP 형태로 보는 거죠. 수동태로서 이게 동사. 요게 이제 목적격 보어. 원래 name은 5형식이죠. 그래서 telescope 망원경이라고 나중에는 이름 붙여진 그런 어떤 더 나은, 점점 더 나아지는 그런 소형 망원경을 그가 이제 만듦에 따라서 갈릴레오 이 사람은 결정했다. 뭐를? 포인트는 가리킨다는 뜻이지. 가리킨다. 뭐를? one. 그 망원경을 가리키는 것. 근데 어디에다가? At the moon. 달에다가 가리키는 그런 결정을 했다. 그래서 천체 관측의 시작이 이루어졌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글로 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333번의 정답은 몇 번이다? 4번으로 확인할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